너의 마지막 수학, 수학상 이 다시 삼 다시 이에서 이삼삼까지의 연습문제 두 번째 강의 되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 오늘은 너무 피곤하네요.
네.
음, 저는 오늘이 지금 화요일이지 않습니까?
네.
제가 저번 주 주말에 락 페스티벌에 다녀왔습니다. 펜타포트 락 페스티벌.
오.
원래 토요일만 가려고 했는데요. 토요일을 갔다가 집에서 이제 일요일날 쉬고 있는데 월요일에 출근해야 되니까 엄청 힘들거든요.
네. 네.
그래서 일요일 쉬고 있는데 토요일에 재밌었던 게 계속 기억나는 거예요.
네.
그리고 좋아하는 가수가 일요일에 나온다는 소식이 있더라고요.
네.
그래서 고민 고민하다가 뒤늦게 갔습니다. 그래서 봤는데 엄청 재밌었고요. 음, 아 맞다. 안 물어보셨죠? 자, 얘기해보죠.
아니요.
질문 받아보도록 하죠. 몇 번 문제 볼까요?
백오십 번, 백오십이 번, 백오십삼 번이요.
네, 백오십 번, 백오십이 번, 백오십삼 번. 자, 여러분 보셨죠? 지금 우리가 실력업 백오십이 페이지 실력업 문제 중에 이 세 문제 풀어볼 겁니다. 세 개 말고 다른 게 질문이 있다? 이거 보실 필요가 없으시겠어요. 자, 백오십 번 문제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.
자, 봅시다. 백오십 번. 어, 최고차항의 계수가 a인 이차 함수 에프엑스가 있대요. 그러니까 에프엑스는 에이엑스 제곱으로 시작하는 함수인 거예요.
네.
괜찮으세요?
네.
여기서 이제 이 a는 양수라고 문제에서 얘기해주고 있습니다.
네.
다음에 이제 이런 얘기를 했어요. 가. 어, y는 사 에이엑스 빼기 십과 y는 에프엑스. 얘네 두 그래프가 만나는 두 점의 x좌표는 일과 오다라고 얘기했습니다.
네.
음. 그러니까 이런 얘기를 한 거죠. 이 a가 양수라고 그랬으니까 이렇게 아래로 볼록한 거죠.
네.
y는 a, 에프엑스. 얘도 이제 기울기가 양수겠네요.
네.
이런 직선이 있었던 거예요. y는 사 에이엑스 빼기 십. 근데 이 둘이 만나는 이 교점이 있고 그 두 교점의 x값이 일과 오라고 얘기한 겁니다.
네.
여기 x가 일, 여기 x가 오. 우리가 이걸로 무슨 주장을 할 수 있는가? 사실 맨 끝에 질문을 보면은 백 에이의 값을 구하라고 그랬거든요.
네.
그럼 뭐 a가 뭔지 알아야 되는 상황이잖아요.
네.
이렇게 이런 상황에서 우리가 할 수 있는 주장이 뭔가 생각을 해보면 두 그래프가 만나는, 그러니까 이 두 식이 같다라고 해서 만들어진 연립 방정식의 해, 해에서 x값이 일과 오라는 생각을 할 수 있다는 거죠.
네. 네. 네.
두 연립방정식, 자, 대입법 쓰면 여기 y를 여기 y, 이만큼을 여기 y로 대체하는 거죠.
네. 네.
음, 그러니까 여기서 사 에이엑스 빼기 십은 에프엑스.
네.
이걸 풀었을 때 나오는 그 x값이 일과 오라는 얘기입니다.
네.
또 이런 생각을 해볼 수 있어요. 자, 영은 에프엑스 마이너스 사에이엑스 더하기 십 넘겼습니다.
네.
결국 이걸 만족하는 x값이 일과 오란 얘기죠.
네.
근데 얘 몇 차식일까요?
몇 차식이에요?
얘가 이 차식인데 거기서 일 차식으로 빼고 했으니까 여전히 이 차식이겠죠.
아, 네.
<coughs> 그리고 얘는 최고차항계수가 a지 않습니까?
네.
그러니까 이 식은 결국 이 전체는 에이엑스 제곱 더하기 샬라샬라 될 거라고요.
네.
괜찮으세요? 근데 그게 일과 오를 근으로 갖는다.
네.
그럼 우리 여기서 아! 에프엑스 마이너스 사에이엑스 더하기 십 얘의 생김새가 a 곱하기 x 마이너스 일, x 마이너스 오 이렇게 생겼다고 예상할 수 있겠죠.
네. 네.
이 말 괜찮습니까?
네.
사실 이걸 보고 바로 얘를 딱 떠올리면 좋은데 그게 좀 헷갈렸던 거잖아요. 그래서 좀 상세하게 설명을 드렸어요.
네.
예전에 우리가 이차 함수와 직선 사이의 위치, 아, 관계를 얘기할 때 이런 얘기를 해봤었죠.
네. 네.
교점이 여기가 이렇게 두 개가 있다. 그러면 둘이 같다라고 해서 만들어진 이차 방정식의 해가 x값 해가 이 둘이 된다라고 얘기했었죠.
네.
음. 그럼 우리가 이걸 보면 에프엑스를 사실 꽤 구체화시킬 수가 있어요.
네.
에프엑스는요, 이거 넘기면 돼요. 그러니까 a 곱하기 x 마이너스 일, x 마이너스 오 넘어가면 더하기 사에이엑스 빼기 십이다 이거죠.
네.
a만 알면 되겠다, 그지?
네.
음, 좀 더 전개를 해볼게요. 그러니까 에프엑스는 에이엑스 제곱, 여기서 이제 원래 마이너스 육 에이가 있는, 육 에이엑스가 있는데 얘 때문에 마이너스 이 에이엑스, 여기 이제 오 에이가 있는데 여기 뒤에 빼기 십 이렇게 있는 거죠.
네.
여기서 이제 어떤 힌트를 얘기했냐면 어, x가 마이너스 일에서 오까지 왔다 갔다 할 때 나 힌트입니다.
네.
x가 마이너스 일 이상 오 이하, 아, 마이너스 일이 아니라 그냥 일이군요. 일 이상 오 이하. 이때 에프엑스의 최소값은 마이너스 팔이다라고 얘기했습니다.
네.
아마 a를 알 수 있는 힌트를 준 거겠죠.
네.
최소값에 관한 얘기를 했으니까 우리가 얘를 얼른 완전 제곱식으로 바꿔봐야 되겠는데요.
네.
그래서 이제 여기서 자, 어, 이거 이렇게 에프엑스의라고 썼던 거죠. 에프엑스 이제 우리가 완전 제곱식으로 바꿔볼게요. 얘네 둘 위주로 바꿔야죠.
네.
그럼 이제 a 뽑아내면 x제곱 빼기 이 엑스, 밖에는 오 에이 빼기 십 이렇게 기다리고 있죠.
네.
완전 제곱식을 만들려면 괄호 안에 일 더하고 또 일 빼줘야죠.
네.
빼기 일은 밖으로 나가면서 a를 곱하고 나가니까 마이너스 a가 됐겠네요.
네. 네.
그러면 에프엑스는 a 곱하기 x 마이너스 일의 제곱 더하기 사 에이 빼기 십 돼 있는 겁니다.
네.
a는 아까 양수라고 그랬어요.
네.
네, 그러면 그래프가 이렇게 그려진 겁니다.
네.
y는 에프엑스가 말이죠. y는 에프엑스가 여기 꼭지점의 x값이 일인 거죠.
네.
여기서 뭐라고 그랬냐면 x가 일 이상 오 이하라고 그랬어요.
네.
그럼 여기부터 x가 오인 점 여기 어디 있겠죠?
네.
이만큼, 이만큼에서의 최소값이 아까 마이너스 팔이라고 얘기했습니다.
네.
그럼 여기에서 바로 최소값이 나왔을 거잖아요.
네.
이 점의 좌표가 현재 일, 여기 꼭지점이니까 사 빼기 십입니다.
네. 네.
우리는 여기서 아, 이만큼이 뭐라고 알 수 있습니까?
마이너스 팔.
마이너스 팔이라고 알 수 있죠. 괜찮으세요?
네.
아,
나왔구나.
그러면 이만큼 마이너스 팔고 이만큼 플러스 이여야 되겠네요. 그래서 a는 이분의 일인 걸 구할 수 있겠습니다.
네.
그러니까 여기서 아마 하이, 하이라이트는 이 힌트를 어떻게 해석하느냐였을 겁니다.
네.
음. 자, 이 힌트, 이 둘이 같다고 만들어진 방정식의 근이 일과 오다. 그걸 해석하는 게 핵심이었겠습니다.
네.
다음 문제 보죠. 백오십이 번 문제입니다. 자, 여기 이렇게 백오십이 번 문제 보도록 하죠.
네.
보시면 어이야, 이런 그래프가 하나 뚝 나와 있네요. X축, Y축. 그래서 이렇게 있고 여기가 이제 Y는 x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 더하기 이 되어 있습니다. 자, 그 이 점을 A라고 그랬고요. 이 점이 B, 이 점이 C라고 얘기했습니다. 자, 이제 문제에서 뭐라고 얘기했느냐 하면 어, 어떤 점 P가 있대요.
네.
점 P, A, B가 점 A에서 시작을 해서
네. 네.
이차함수, 이 이차함수의 그래프를 따라 이렇게 따라서 움직인대요.
네.
따라서 움직여서 B도 지나고 C까지 움직인대요. 이만큼을 움직이고 있는 점 P가 있대요.
네.
A, B라고 얘기했어요.
네.
그랬을 때 뭐라고 그랬냐면 A 더하기 B 더하기 삼 이라는 이 식의 최대값과 최소값을 구해서 더하라고 얘기했습니다. 자, 이게 또 뭔 소린가 싶을 수 있는데 잘 생각해 보십시다. 그 우리는 결국 얘의 최대 최소를 구해야 하죠.
네.
어, 그러면 이게 어떠한 식이길 우린 바라게 됩니까? 내가 최대 최소를 잘 구할 수 있는 식.
완전 제곱식.
음...
아니요?
아니죠. 완전 제곱식을 무슨 최대 최소를 구합니까? 완전 제곱식은 완전 제곱식이죠.
아, 네.
무조건 최소값 영이고 그런 거잖아요.
네.
최대값은 무한대로 커지겠죠. 최대 최소를 구하려면 이 이차식이어야죠.
네. 네.
문자 몇 종류?
한 종류.
한 종류로 된 이차식이어야죠.
네.
그렇게만 나와 있으면 우리가 얘의 최대 최소 구할 수 있겠죠. 아마 또 x, 어, 뭐 변수인 범위에 제한이 또 있겠죠.
네.
그럼 이제 한 종류의 문자로 만들 때 A를 B로 만들까? 아니면 B를 A로 만들까? 아니면 새로운 문자를 정할까? 이런 생각을 해봐야, 해봐야 되겠네요.
네.
A를 B로 바꾸는 게 편할까요? B를 A로 바꾸는 게 편할까요?
음.
사실 여기서 이제 A와 B 사이에 관계식이 있느냐를 생각을 해봐야죠.
네.
A와 B 사이에 관계식이 있을까요?
없는 것 같은데.
음, 그래요. 이 점 P라는 게 A, B라는 점은 그냥 점이 아니라 이 곡선을 따라가지 않습니까?
네.
그럼 이 식을 만족하죠.
네.
그럼 A, B는 이 식을 만족하니까 Y에다가 B 대입하고 X에다 A 대입하는 일이 가능하죠.
네. 네.
이 말 괜찮으세요?
네.
음, 열나, 열나 대단한 게 딱 있었네. 그죠?
아.
Y에다가 B 넣고요. X에다가 A 넣으면 A제곱 빼기 삼 에이 더하기 이 이렇게 있어요. 그러니까 B가요, A에 관한 이 차식으로 바뀌어요.
네.
사실 이거는 뭐랄까 별거 아니죠.
네.
그래서 우리가 이것 때문에 아, 내가 최대 최소를 알고 싶은 A 더하기 B 더하기 삼이라는 식은 A는 그냥 A고 B 대신에 A제곱 빼기 삼 에이 더하기 이 뒤에 더하기 삼이 있는 거죠.
네.
그러니까 그 식은요, A제곱 빼기 이 에이 더하기 오 돼 있다고요.
네.
그리고 얘는 최대 최소 알아야 되잖아요.
네.
그럼 A 빼기 일의 제곱 더하기 사 된단 말입니다.
네.
여기서 우리가 조심해야 할 게 있죠. 바로 범위의 제한입니다.
네.
변수인 범위의 제한. 점 P는 이걸 무한정 왔다 갔다 하고 있는 게 아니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왔다 갔다 하고 있죠.
네. 네.
그리고 변수는 우리가 지금 A로 만들지 않았습니까?
네.
그럼 점 P가 여기서 여기까지 왔다 갔다 할 때 그 A의 범위가 어떤지를 봐야 돼요.
네. 네.
A는 X좌표잖아요.
네.
여기부터 여기까지 움직이는 거네요.
네.
여기 X좌표는 자, 이거 X에다 영 대입하면 이 나오겠다.
네.
이게 지금 Y축 교점이니까. 이거는 이제 교점을 이 점의 좌표를 구하려면은 Y에 영 넣어봐야죠.
네.
어? 그럼 엑스 마이너스 일, 엑스 마이너스 인수분해 되니까 일이 나오네요. 이게 일, 영, 이게 이, 영이라고요.
네.
그러면 여길 왔다 갔다 할 때 이 점 P의 X좌표 A는 영부터 이까지 왔다 갔다 하는 거죠.
네.
괜찮으세요?
네.
그럼 여기서 이제 범위에 제한 A는 영 이상 이 이하. 그럼 최대 최소 구할 수 있겠죠.
네.
자, 꼭지점의 에, 그러니까 변수축이, 대칭축이 A는 일이죠.
네. 네.
그럼 여기 A는 영, A는 일 둘 다 한 칸밖에 안 떨어져 있네요.
네.
그럼 일단 여기서 최소값은 최소값은 어, 꼭지점에서 나왔겠죠?
네.
사. 그리고 최대값은 축에서 멀리 떨어져 있는 끝값에서 나올 텐데 a는 일이니까 이 대칭 축이 영까지건 이까지건 간격이 똑같죠.
네. 네. 네.
그럼 영을 대입하건 이를 대입하건 값이 똑같이 나오겠네요.
네.
네. 그러니까 그게 어, 뭐 영 대입해보면 일, 제곱하면 일, 예, 더하기 사, 오 나왔겠죠. 얘네들을 더하라고 얘기한 거죠.
네.
그래서 답은 구가 됐겠다. 자, 이제 백오십삼 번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.
칠판을 좀 지울게요. 그 집에서 여기까지 걸어오실 땐 그래도 인도가 있습니까?
네.
찾길만 있거나 그런 건 아니에요?
네. 네.
음, 다행이네요.
위험하지 않았어요.
사실 오, 요즘엔 너무 덥지만 조금 이제 날씨가 시원해지기 시작하면 걷는 거 나쁘지 않죠.
네.
저는 걷는 거 되게 좋게 생각, 좋아하거든요. 전 걷는 거.
네.
걸으면 뭔가 고민 같은 것도 좀 줄어들고 몸도 건강해지고.
아, 좀 무리한 것 같아요.
그래요? 나중에 어딘가 놀러 가고 할 때도 많이 걷게 되지 않을까요?
그렇겠죠?
뭐 하루에 뭐 몇만 보씩 걷고 그러지 않습니까?
네.
음. 요즘에 또 핸드폰에 어플들이 있어서 내가 하루에 몇만, 몇 보를 걸었는지 그런 게 나오잖아요.
네. 네.
네. 그래서 이게 이제 y는 x 마이너스 삼이에요.
네.
얘는 y는 x 더하기 일의 제곱이라는 식이라고 하네요.
네.
문제를 보면은 어, 여기 이 y는 x 더하기 일의 제곱이라는 그래프의 한 점에 점을 잡아서 p라고 하고, 거기서 x축에 평행한 직선을 그어서 얘랑 만나는 점을 q라고 한다고 얘기했습니다.
네.
선분 피큐는 x축에 평행한 선이에요.
네.
그랬을 때 이 피큐 길이의 최소값을 구하시오. 어, 선분 피큐의 최소값을 구하시오라고 얘기했습니다.
네.
자, 이제 생각을 해보죠. 얘의 최소값을 구해야 하니까 우리는 얘를 몇 차식으로 나타내야 된다는 생각을 하게 됩니까? 이 차식으로.
이 차시.
근데 이 점 피큐의 길이를 구하려고 생각을 해보면 뭐 당연히 이제 점의 좌표를 우리 떠올릴 텐데 이 두 점의 특징이 있어요.
네. 네.
x좌표와 y좌표 중에 똑같은 게 있죠?
네.
뭐가 똑같습니까?
Y좌표.
y좌표가 똑같아요. 그래서 처음에 이런 생각을 할 수 있어요.
네.
어, 여기 y좌표를 k라고 하자. 그럼 여기도 k겠네?
네.
그리고 이거 적지 마세요, 지금은.
네.
x좌표끼리의 차이가 길이지 않습니까?
네.
그럼 y가 k라고 해놓고 x를 k로 표현하는 겁니다.
네.
여기서는 k는 x 빼기 삼, 그럼 x는요? k 더하기 삼이네요.
네.
K 더하기 삼 돼 있죠.
네.
여기도 이제 y, y가 k지 않습니까?
네.
X 더하기 일. 자, 그럼 여기 이제 x를 k로 표현할 겁니다.
네.
근데 이제 x 더하기 일은요, 제곱한 게 k니까 얘는 루트 k입니다.
네.
그럼 x는 루트 k 마이너스 일입니다. 이게 루트 k 마이너스 일이에요.
네.
사실 이제 뿔마도 있겠죠. 뿔마.
네.
뿔마. 뿔마 이렇게 있는 거죠.
네.
뿔마 이렇게 있는 거죠. 아, 여기 K, 루트 K 앞에 하면 뿔마 있는 거죠. 근데 문제는 뭐냐면 이렇게 하면은 이 둘의 차이가 이 변의 길이가 되고, 어, 그러니까 이, 이 선분의 길이가 되고, 그것의 최대 최소를 구하면 되긴 하는데 이게 뿔마인 것도 좀 알, 이, 문제가 있고요.
네.
아, 좀 더 볼게요.
네.
사실 이제 y가 k인 x 값이 두 개가 있죠.
네.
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죠. 오른쪽 거니까 이제 아마 이제 뿔마 중에서 플러스가 됐겠죠.
네.
루트 k 마이너스 이렇게 돼 있는데 문제는 이게 이 차식이 아니라는 거죠.
네.
두 점의 x좌표의 차이가 이 차식이 아니야.
네.
그럼 이건 풀기가 좀 까다롭죠.
네.
뭐 이런 생각할 수도 있긴 하지만 이거, 이걸 뭐 변수로 보면 얘가 제곱이니까 뭐 이 차식 되지 않느냐 생각할 수도 있긴 하지만 제 생각에 이제 그거보다는 그 y좌표가 똑같긴 하지만 y좌표를 바로 통일시키는 것보다는 그렇게 하면 여기가 이제 x좌표가 루트가 나오니까 뭐가 좋을 것 같냐 하면 일단 여기 이제 x랑 여기 좌표를 두 개를 각각 쓰는 거예요.
네. 네.
여기 x좌표를 a라고 해보겠습니다.
네.
여기 y좌표는 a 더하기 일의 제곱이 됐겠죠.
네.
여기 x좌표는 제가 b라고 해보겠습니다. 여기는 b 빼기 삼이 되겠네요.
네.
괜찮으세요?
네.
이 피큐, 선분 피큐의 길이는 x좌표끼리의 차이죠.
네.
오른쪽에서 왼쪽을 빼야죠. 그럼 b 빼기 a입니다.
네.
그 얘의 최대 최소를 구해야 돼요.
네.
어, 근데 이제 이건 좀 형태가 적당하지 않죠.
네.
어, 이게 이 차식이 아니고 문자도 두 개니까. 이때 우리가 여기서 아, 뭘 주장할 수 있느냐면 이 둘이 같다라는 주장을 할 수가 있다고요.
어, 네.
그럼 거기서 b를 a에 관한 이 차식으로 나타낼 수가 있어요.
네.
그럼 이게 a에 관한 이 차식이 된다고요.
네.
괜찮으세요? 자, 보세요. b 빼기 삼이 a 더하기 일의 제곱이랑 같잖아요.
네.
그럼 b는 a 더하기 일의 제곱 더하기 삼이 된다고요.
네.
B가 a 플러스 일의 제곱 더하기 삼이다. 그럼 거기서 a 뺀 거잖아요.
네.
그러니까 우리가 최대 최소를 구하고 싶은 이 선분 피큐의 길이가 나타내어지는 이 식이 b 대신 이걸 써놓으면은 a 더하기 일의 제곱 더하기 삼 빼기 a 돼 있죠.
네.
어, 그럼 문제 풀 수 있죠.
네.
예.
그럼 아, 어, a제곱 더하기 이에이인데 얘 때문에 더하기 a, 일 더하기 삼 더하기 사 된 거죠.
네.
얘의 최대, 얘의 이제 최소가 궁금한 거니까 a 더하기 이분의 일의 제곱, 사분의 일이니까 더하기 사분의 십오 이렇게 나온다고요.
네.
조심해야 될 건 이 a라는 변수의 범위에 제한이 있느냐인데요.
네.
A가 지금 뭐냐면 이 점의 x좌표예요.
네.
그럼 제한이 없죠.
네.
잠깐만요. 네, 위에 한 점 아무거나 잡은 거니까요.
네.
제한이 없어요. X, A는 여기 실수가 다 되겠죠. 그럼 그 중에 최소는 여기서 나왔겠네요.
네. 네.
그러니까 최소값은요, 사분의 십오다. 여기서 이제 이 아이디어를 좀 잘 기억해 놓으시면 되겠네요. 어, y 좌표끼리 같아서 이거를 y를 케이케이라고 놔버리면 x값이 그 k로 표현될 때 루트가 나오는 식이 되니까 x값의 차이를 계산해봤자 이 차식이 안 된다.
네. 네. 네.
그래서 이제 풀기가 어렵다. 근데 그거보다는 그럼 각각의 좌표를 정한 다음에 x 좌표끼리의 차이, 그것도 이제 두 개의 문자가 다 등장을 하겠죠.
네.
근데 이때 이 y 좌표끼리 같다라는 걸 이때 써먹으면 그러면 아, 이거를 한 문자로 된 이 차식으로 나타낼 수가 있었다.
네. 네. 네.
잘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. 네, 고생하셨어요.